안녕하세요. 소피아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리우스 블레이드를 접어보겠습니다. 시리우스 블레이드는 탱커형 블레이드이자 지구연합 소속이에요. 가장 어두운 곳에서도 가장 밝게 빛나는 블레이드로서 친구들을 회복시켜주는 블레이드랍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준비물로는 색종이 네 장입니다. 이 중에서 한 장은 꼭 양면으로 준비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일 단을 접어보겠습니다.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다른 방향 또 다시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를 모아서 접어주세요. 다시 펴서 지금 접었다 편 표시선까지 올려서 접어주시고 또 거기까지 또 반 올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지금 접은 선만큼 다시 접어주세요. 자, 이런 방식으로 나머지 세 곳도 같이 접어주세요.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다시 올려 접고 일 단이 완성됐어요. 이 단 미들을 접겠습니다. 이때는 양면 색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먼저 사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다른 방향 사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펴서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위아래를 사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방향을 바꾸고 다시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위아래 사각형 모양 접어주세요. X자로 삼각형 모양 접어주세요. 다른 방향 다시 삼각형 모양 접어주세요. 펴서 앞에 부분 잡으면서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아랫부분도 마찬가지로 펼쳐서 눌러 접어주세요. 다음 안에 손을 넣어서 펼치면서 눌러서 사각형 모양 되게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세 곳 같이 해주세요. 다음 가운데 부분을 밖으로 삼각형 모양 되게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곳도 같이 접어주세요. 여기 가운데 중심선에 맞춰 가운데 부분이 뾰족하게 삼각형 모양 왼쪽 오른쪽 같이 접어주세요. 다음 윗부분 뾰족하게 다시 삼각형 모양 접어주세요.
지금 접은 거 펼치면서 여기 노란색과 빨간색 사이에 손을 넣어서 펼치면서 눌러 접어주세요. 옆에 쪽도 마찬가지로 요 사이에 손을 넣고 펼쳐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아래 삼각형 접은 부분 바깥쪽이 뾰족하게 삼각형 모양 접고 이 접은 것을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옆에 쪽도 마찬가지로 접고 이것을 안으로 넣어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나머지 세 곳도 접어주세요. 먼저 아래쪽 뾰족하게 삼각형 접고 다음 위쪽 뾰족하게 삼각형 접고 지금 접은 걸 펼친 다음에 노란색과 빨간색 사이에 손을 넣어서 펼치면서 눌러 접어주세요. 다음 아랫부분 가장자리가 뾰족하게 삼각형 접고 지금 접은 것을 안으로 넣어주세요.
다음, 다음으로는 가운데 부분을 밖으로 다 접어주세요. 이 단 미들이 완성됐어요. 삼 단 미들을 접어보겠습니다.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다른 방향 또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펼쳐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를 모아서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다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 모아서 접어주세요. 다시 뒤로 돌려서 네 모서리 모아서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가운데 부분 밖으로 올려 접어주세요. 다음으로 올려 접은 것을 아래로 내려서 왼쪽 가운데 선에 맞춰 왼쪽 삼각형 모양 한번 접고 오른쪽 모양, 삼, 오른쪽도 삼각형 모양 한번 접어주시고 다시 올려 접어주세요.
이런 모양으로 나머지 세 곳도 같이 접어주세요. 왼쪽 한번 접고 오른쪽 한번 접고 위로 올려주세요. 왼쪽 접고 오른쪽 접고 위로 올려접고 삼 단 미들이 완성됐어요. 사 단 핸들을 접어보겠습니다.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방향을 바꿔서 다른 방향으로 삼각형 한번 접어주세요. 펼쳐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 모아서 접어주세요. 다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 모아서 접어주세요. 다시 가운데 중심점으로 네 모서리를 모아서 접어주는데 이때는 가운데 중심점보다 약간 내려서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내려서 접어주세요. 다시 이것을 대각선으로 한 번씩 접어주세요. 뒤로 돌려서 양쪽 대각선 모서리를 잡고 안으로 밀면서 모아주세요. 그러면 십자 모양의 핸들이 완성됐어요.
이제 합체시키겠습니다. 이 이 단에 삼 단을 먼저 끼워주세요. 그리고 지금 끼운 것을 일 단에 대각선으로 놓고 검은 것을 내리면서 빨간색의 이 부분을 들고 닫아주세요. 또 옆부분도 뾰족한 부분을 들고 검은색 닫고 내리고, 그 다음 왼쪽 부분도 빨간색 들고 검은색 닫고 내리고, 그 다음 옆부분을 먼저 이렇게 접은 다음에 여기 흰 부분 보이지 않게 접은 다음에 빨간색 부분 아래쪽에다가 밀어서 끼워주세요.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로 끼워주세요. 한번 접고 빨간색 부분 아래를 들추고 밑에다 끼워주세요. 접은 다음 빨간색 아래 부분에 끼워주고, 이 부분 밑으로 들어갔는데 잡아 빼주시고, 다음 손잡이 사 단을 끼워주세요.
시리우스 블레이드가 완성됐어요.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